사월 이십일일 부활주일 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찬양합니다. 계속해서 새벽 예배와 말씀 묵상에 힘쓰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부터는 사도행전 묵상이 시작됩니다. 오늘 주일 애찬은 없습니다. 초청자분들과 식사를 하시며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절 새생명 축제입니다. 온양온천교회 처음 오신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함께 나누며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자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초청자들을 위해 성도님들은 외부 주차장인 중앙초등학교 주차장을 이용 부탁드립니다. 십 일 여성교회 월례회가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교회에서 있습니다. 외부 행사 안내를 드립니다. 안내를 참고하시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온양 동지방 임원 워크숍에 참석하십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온양 동지방 감리사 이취임식에 참석하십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고등부에서 학생들을 사랑하고 열정 있는 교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많은 분들의 지원 부탁드립니다. 효도관광 안내를 드립니다. 칠십 세 이상 성도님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효도관광에 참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각 지역장님들께 신청 바랍니다. 예배를 마친 뒤 나가시면서 부활절 계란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부활절 계란은 오영택 한진희 권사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온양온천교회 사진선교회가 부활절을 맞아 제이 회 사진전시회를 합니다. 기간은 사월 이십일일과 이십팔일 이 주간 진행하며 장소는 목양홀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 성금요 예배 때 성인 세례 아홉 명, 유아 세례 세 명, 병상 세례 두 명, 총 열네 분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세례 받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 행복한 신앙생활을 위해 온 교회가 함께 돕겠습니다. 다음 주 봉사자 안내입니다.
삶의 의미와 희망을 주는 교회. 우리 교회의 사명은 불신자를 구원하여 선교사로 파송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는 예배, 셀, 선교, 다음 세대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가시기 바랍니다.